전국에 계신 Best of Best 경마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용호 인사요 변합 조교 전문가 유준상 팀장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준상입니다.
자, best of best라는 것은 최고 중에 최고라는 설명이 되겠죠. 자, 그 의미는요, 우리 예상은 조금 방송은 좀 색다릅니다. 그 의미는 마번을 정확히 제공을 함으로써 배팅 여러분께서 적중하는 마번을 추출해냅니다. 자, 이놓고 3주력 48 방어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구체적으로 ARS 문자 방송과 같이 똑같은 그런 예상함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각설하고 유준상 팀장의 승부 경주는 5경주와 9경주, 이용호는 3경주, 10경주가 되겠으나 4개 경주를 제외한 토요 경마 8개 경주의 풀이에 들어갑니다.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2월 18일 토요 경마를 앞둔 조교장의 분위기 흐름 어떻습니까?
자, 지난주하고 비교했을 때, 그 전주하고도 비교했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뭐 출전 예정마들이 해소가 되면서 좀 한산한 분위기.
예. 예.
더욱이 지금 같은 경우에 7시가 좀 넘으면 뭐 거즘 끝나는 파장 분위기까지 연출할 정도로 자, 좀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뭐 차주 준비하는 마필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는 그런 가운데에서 주로 자체를 봤을 때는 좀 가벼워요. 전체적으로 마필들이 좀 길게 뽑아주는 모습 속에서는 자, 주로가 좀 가볍다. 더욱이 또 비도 좀 왔기 때문에 아마 현장에서도 선행마들 좀 가벼운 주로이기 때문에 선행마들 쪽에서도 선전할 수 있고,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기본마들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교를 또 체크가 필요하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난주 토요경마 승부경주 우리 유준 팀장 4경주 마이H 네이티스톰과 써니스카이 복승식 24.8배. 자, 이용호 토요 3경주 골든스텝과 슈퍼트랙 자, 6 8.4배 20.2배. 아, 적중이 나왔죠. 자, 그리고 굉장히 잘했던 그 광고의 하나는 말씀은요. 자, 우리 유준상 팀장과 이용호가 전부 다 마번이 3두 안에 있는 그런 마번이 하나 있죠. 자, 2루 서울 8경주였습니다. 절묘한 선택에다 스톰하트 복승식 135.1배. 자, 우리 유준상 팀장 ARS 더 적중이 됐고, 이용호는 또 현장에서 약간 그 선택사항으로서 여부를 넣었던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자, 이제 플러스 기는 적중을 했고요. 135.1배 복승식으로 적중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1경주 예상 들어갑니다. 자, 1경주입니다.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는 10대 접전 경주 속에서 인기마 2강 2중 체제입니다. 2강은 이번 경 2번, 6번이 되겠고 중은 1번, 3번이 되겠는데, 자, 2번, 6번 조교내 어떤가요?
자, 2번 리틀 소시에라는 마필, 뭐 훈련 시에 약간 안쪽으로 기대는 모습은 보입니다만은 뭐 탄력이나 주행 자세, 또 스피드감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뭐 앞선에서 충분히 전개를 풀어갈 수 있지 않냐 그래 판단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이 전개가 유리한 마필이 바로 2번이죠. 6번보다는. 그 이유는 2번만 직전 경주에 당시 안쪽에는 1번, 2번, 3번, 5번, 60번을 끼고, 자, 선행경합이 좀 2번 게이트에서 선행경합이 있었습니다. 안쪽으로 내선으로서 마지막 한 발을 썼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또다시 송재철 기수 선행 찬스가 왔다. 자, 그러면 입상 도전이 가능하고요. 2위권 도전이 오히려 혼절이죠. 2번, 6번, 9번 조교내용 어떤가요?
자, 일단 1번 사이먼 미사일이라는 마필은 뭐 훈련 내용은 이상은 없어요.
3번. 예.
근데 이 마필 실전에서 걸음 변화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아쉬움이 있다.
네.
좀 믿음을 주지 못하고, 상대적으로 3번 스위트록이라는 마필은 훈련 내용이 지난보다 더 좋아져 있어요.
예, 더 좋다. 예.
자, 이 마필은 뭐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동전마에 있는 5번, 자, 라운노키라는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도 걸음의 여력이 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은 걸음까지도 보여줄 수 있다. 여기에 자, 6번 히어로킹이라는 마필도 근성 보강에 주안점을 뒀어요.
예, 좋죠.
자, 동반을 하면서 뭐 코를 맞춰가면서 자, 계속해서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이런 조교를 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대비해서 뭐 선행 경합, 앞선의 경합에서 한번 버텨보겠다라는 의도적이지 않냐 그래 판단이 됩니다.
예, 좋습니다. 자, 동가홍상이라고 같은 값이면은 뒤에서 올라오는 마필보다는 앞선에 전개하는 마필 유리하는 게 이제 한국 경마가 되겠죠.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노리는 마필이 복병이 아니고 인기 마필 부러뜨리는 얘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압축해야 됩니다. 환수는 압축 싸움 아니겠습니까? 자, 정리하죠. 2번, 3번, 2번, 6번 순서껏 배팅하면서 1경주 가볍게 공략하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2경주로 들어갑니다. 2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5번 달달이, 그 다음에 8번 바리메 캠프, 9번 대구남, 요 3강 체제인데, 자, 일단 달달이와 5번과 그 다음에 8번 두 마필의 조교 평가부터 시작을 하죠. 어떻습니까?
자, 5번 달달이라는 마필은 뭐 직전 대비 큰 변화가 없습니다. 뭐 조교의 변화가 있는 말은 아니고 일단 뭐 전개 쪽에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지 않냐 판단되고, 자, 8번 바리메 캠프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은 뭐 조교 내용이 지난번에도 좋았고 데뷔전에도 좋았고 이번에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지난번에 뭐 발주기에서 좀 요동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한다라면 분명히 더 띄워줄 걸음이 있고 더 나은 전개를 펼칠 수 있는 마필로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9번 대구랑이라는 마필도 자, 강하게 몰아주면서 스피드 보강에 주안점을 뒀는데 데뷔전에 이렇게 조교를 했다면 저는 왔다라고 봅니다.
예. 그쵸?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자, 데뷔전에 대비한 조교 내용이 좀 약했던 마필이에요.
예.
근데 이번에는 제대로 조교를 시행하고 출전했기 때문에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냐고 판단됩니다.
예, 좋습니다. 대구남은 원래 박우른 기수의 전담 마필이죠. 박우른 기수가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김용근 기수로 대체하면서 용근이가 지금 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직전 경주 선두권 말미에 곡선 선회시 사열 외선 전개했다. 채찍 4대를 때렸지만은 결국은 마지막엔 포기하고 말더군요. 왜냐, 앞선에 있는 마필들을 도저히 따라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충마 선정이 중요한데 5번, 8번, 9번 다 대부분 마필의 능력이 편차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이 신마 데뷔전 마필인 자, 6번 블랙 캐시미어. 자, 이 블랙 캐시미어의 조교 내용 어떤가요?
자, 이 마필은 뭐 조교 내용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알차게 준비를 했어요.
예.
뭐 강도 높은 조교를 소화했고, 그 다음에 탄력성이나 또 신마답지 않게 주행 자세 자체도 잡혀있는 마필입니다.
좋죠. 예.
자, 이 마필은 뭐 열창하고 산통 때문에 지금 데뷔전이 좀 늦어진 마필인데, 뭐 훈련에서 봤을 때는 뭐 충분히 자, 주행 심사보다는 더 띄워줄 거라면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마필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습니다. 주행검사 때 내용도 좋았습니다. 채찍을 한 대 때렸고 초반전에 그러면서 독려를 했고 마지막에 채찍 8대를 딱 정확히 때리면서 올라오다가 끝났습니다. 그만큼 이 마필이 채찍발을 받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자, 뭐 한 2초 땡기면 1분 03초 0 아닙니까? 충분히 블랙캐시미어에 대한 기대를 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경주 정리해 드립니다. 마번을 정확하게 이렇게 사실화는 제공하는 마번이 되겠습니다. 그런 게 지난주에 135.1배를 적중했다는 얘기입니다. 세군역으로요. 자, 5번 마필 놓고 5, 6 주력 5에다가 8번, 9번 방어 돌리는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이용호의 첫 승부 경주 토요경마 자금 마련 첫 승부 경주 첫 단추가 되겠습니다. 자, 3경주와 10경주를 노리고요. 12경주 또한 노리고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3경주 자, 첫 단추 레이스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설명을 좀 드리면서 갑니다. 왜냐하면은 어느 정도는 팬 여러분께서 방송만 시청하셔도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엑기스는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는 프로입니다. 프로는요, 아마추어하고는 좀 다릅니다. 다적중을 많이 한다든가 고배당을 많이 맞춘다든가, 자, 이래야 됩니다. 군역수 한계가 있습니다. 군역수를 6군역, 8군역으로 추천할 수가 없는 게 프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적중, 5할적중을 3군역, 3.5군역으로 적중한다는 게 장난이 아니죠. 도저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계로 돌려도 안 됩니다. 우리는 이용호는 합니다. 그건 뭐냐? 그만큼 역시 승부를 잘하고 자, 준비를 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경주. 자, 이번 경주 3번만 리드키를 축으로 공략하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복병을 놓고 공략합니다. 물론 그 복병이 인기 2위가 될지 인기가 3위가 될지 모르지만 최소한 3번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중배당으로 적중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공을 기대합니다. 자, 3경주는 이영호의 첫 번째 승부경주가 되겠고, 자, 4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4경주입니다. 1300m 국산 육군 별정 연령 오픈 일반 암말 12조의 접전 경주. 자, 11번 오픈게이트가 축이냐 아니면 5번 아르고 멜로디가 축이냐, 이 두 마필에 대한 축 되겠는데, 자, 5번 11번 조교 내용이 어떤가요?
자, 5번 아르고 멜로디라는 마필도 나름대로 전력을 다지는 모습이에요. 뭐 나인이라는 마필, 이번에 좀 컨디션이 회복세대는 같은 5급 마필인데 3조 마방에 있는 자, 문세영이가 아마 기승할 겁니다.
예, 예. 아, 좋죠. 예.
근데 그 마필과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전력을 다지는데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인 만큼 자, 기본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냐 판단되고, 자, 11번 오픈게이트라는 마필은 더 뛰어줄 걸음이 있지 않냐 판단돼요.
예, 예, 예,
자, 끈기 보강에 주안점을 두면서 상위군 마필과 동반훈련 그러면서 나름대로 자, 스피드나 자, 의지를 좀 보이고 근성을 보강하면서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 쪽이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냐 이렇게 판단됩니다.
예, 좋습니다. 11번 오픈게이트는 직전 경주에 두 번에 걸쳐서 3등을 했지만 편성이 해볼 만한 편성에다가 동거리라는 유리한 점을 갖고 있죠. 거리 적성이 좋다. 이렇게 보면 자, 11번 오픈게이트를 축으로 놓고 때립니다. 자, 5번 말고 자, 여기에 10번, 1번 이런 정도 어떻습니까? 10번, 1번 조교 내용이.
자, 1번은 주행이 좀 흔들리는 마필이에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전개 이점을 살릴 수 있는 마필은 아니다라 판단이 됩니다. 높게 평가하는 마필은 아니고. 자, 10번 러블리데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상태 5점 마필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마필인데, 그리고 선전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 내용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도 여기서는 밀리는 마필은 결코 아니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좋다. 예, 좋습니다. 1번 마필은 뭐 어차피 주행 흘릴 정도라면은 뭐 과감히 자르는 게 맞죠. 이런 거 빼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들어올 때 있으면 경마는 절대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우리는 좀 과감하게 과감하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1번마 인디켓 과감히 잘라버리고요. 자, 혹시 조교목표로 볼 수 있는 마필 한두 정도를 선택한다면 어떻습니까?
자, 보여준 걸음은 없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변화를 볼 시점에 있는 마필이 8번 컬러직칭이라는 마필.
좋죠. 예, 좋습니다.
자, 이 마필이 동조마방에 있는 외산사고 대성만리라는 마필과 동발연하는데, 대성만리는 채찍을 대고 얘는 잡고 가는데도 압도하는 모습까지도 보이고 있어요.
예.
스피드감이 상당히 그만큼 좋아져 있고 그에 대비해서 힘이 찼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보일 시점을 자, 2번이 아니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좋습니다. 자, 11번 놓고 때립니다. 자, 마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번을 제공하는 정리입니다. 이게 이거 좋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경마방송에 특이화된 것은 우리는 best of best는 마번을 제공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AS처럼. 자, 11번 놓고 11번, 10번 주력, 11에다가 5번, 8번 방어 돌리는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제5경주 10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오늘의 강승부 경주로 첫 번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힘을 좀 실어드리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조교 때 제가 지워드렸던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자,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 가운데에서 유준상 없다, 이건 절대 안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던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온다. 자, 최근 들어서 이렇게 조교가 좋아진 적은 없습니다. 자, 이런 마필을 찾기 위해서 그 추운 새벽에 더군다나 안에서 보는 게 아니라 밖에서 봅니다. 제가 4층 밖에서 보는데 그 추운 날씨에도 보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런 마필을 찾기 위해서. 자, 이건 내용이 정말 있는 마필입니다. 자, 현장에서 왜 이 마필이 와야 되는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결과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강승부 경주, 자, 유준상 이번 경주, 자, 5경주만큼은 유준상이 적중 자신 있다, 믿고 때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는 우리 유준상 팀장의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준상 팀장 지난주에도 활약이 좋았죠. 일단 토요경마 4경주 네이티스톰과 써니스카이 쌍승식 38.7배, 복승식 24.8배를 적중을 했고요. 자, 1호 8경주 135.1배 절묘한 선택에다가 스톰하트 적중이 되면서 좀 아쉬웠던 문자는 좀 아쉬웠습니다, 솔직히. 근데 음성으로 정확히 적중을 하면서 자, 좋은 적중이 됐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자, 5경주 우리 유준상 팀장과 함께하길 당부드립니다. 단 한 가지 제가 광고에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배당을 공략하기 위한 승부 경주는 거의 없다. 자, 유 팀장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 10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자, 이 마필이 발주가 좋았다가 발주가 좀 느려진 마필이 하나 있습니다. 1번 마 투데이 위너. 자, 근데 요 사연이 있다는 걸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립니다. 1번 마 조교 내용이 어떻습니까?
자, 이 마필은 뭐 지구력 보강에 주안점을 두면서 상당히 정성을 들여가면서 걸음을 늘렸고, 자, 주행도 부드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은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냐 그래 판단이 됩니다.
네, 예. 예, 좋습니다. 주폭이 좋은 마필입니다. 왜냐하면 껑충껑충 떼면서 다른 마필보다 주폭이 상당히 좋은 500kg 덩치 마필인데, 자, 12월 3일날 짜릿 앞에 졌을 때에 당시에 스타트에 6번 마필 오케이 굿하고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발주가 좀 느렸죠. 그 다음에는 뭐 거의 승환이가 뭐 의지엄 속에서 마지막 후미권 전개했고요. 예전에 보면 이 마필 중위권 선입형, 선두권 말림에 붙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늦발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1번마 투데이 위너를 축으로 가져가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2위권 도전마 중에 일단 보는 마필. 자, 이번 경주 10번, 11번, 1번, 3번 요런 마필들이 인기를 끄는데, 자, 3, 7, 10, 11 조교내용 평가해 주십시오.
자, 3번은 거맹이라는 마필은 뭐 공백이 있는 가운데서 말도 무겁습니다.
아, 무겁습니까?
이번 경주 자력 입상이 힘들고, 자, 10번 대쉬신이라는 마필 좀 힘으로 뛰는 단점이 있어요.
예. 그렇죠.
근데 이번 경주 대비 훈련 내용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경주력을 봤을 때도 정말 그림같이 탔던 마필이기 때문에 자, 높게 평가하지 못하고, 자, 상대적으로 11번 나이스 드리머라는 마필은 뭐 조교 내용에서는 지난보다 더 좋아져 있어요.
잘 탔죠? 예.
분명히 전부 다 더 띄워줄 걸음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 이 마필은 지금 뭐 관심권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죠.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 경주 과감히 3번 자르고 10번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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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자, 1번, 11번 완장으로 때리면서 대한마필을 우리 찾아야 되겠죠. 대한마필의 중심은, 자, 제가 복귀 전문가이기 때문에 복귀로도 볼 수 있지만 우리 유준상 팀장의 승부조교로서도 한번 파악해 볼 수 있다. 일단 파악해 보죠. 승부조교 어떻습니까? 이번 경주 한 2두를 뽑아본다면은?
자, 일단 8번 노열 아모스라는 마필이 드디어 이제 상태 변화가 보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변무.
근데 이 마필은 중요한 게 똥말이 아니라 주행 심사를 봤을 때는 분명히 잠재 능력을 보유했던 마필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근데 훈련 시에 제대로 걸음이 나오지 않은 그런 가운데서 실전에서 고전했는데 드디어 이제 말이 좋아진 만큼 변화를 보일 수 있는 시점이고, 9번 봄월이라는 마필도 지난번하고 비교했을 때는 자, 주행도 상당히 안정감을 주고 있다. 특히 이 마필은 뒤가 밸런스가 맞지 않았던 마필인데, 자, 뒷다리 차는 모습에서 밸런스가 상당히 맞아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 마필도 이번에는 좀 주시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과감히 자를 건 자르고 들어가면서, 자, 1놓고 11 주역 1놓고, 자, 8번, 9번 배당 포커스로 6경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만서 유차에 말씀드렸지만은 마번을 제공함으로써 팬 여러분께서 손쉽게 베팅해서 이기고 지는 그런 승패를 결과를 말씀드리는 그런 예상이 되겠습니다. 자, 설칠경주로 들어갑니다. 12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8번 행운머니 기록 좋죠. 그 다음에 더 기록 좋은 마필은 바로 1분 16초 2의 속도 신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6번, 8번이 양강체제에다가 4번까지 자, 3강 체제로 갑니다. 4번, 6번, 8번 조견에 어떤가요?
자, 지금 4번 노못이라는 마필은 의도적으로 강구보를 한 바퀴를 더 돌려주면서 자, 지구력 보강에 주안점을 둔 마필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한 발에서는 분명히 더 나올 수 있고, 자, 6번 속도신화라는 마필은 상위군 마필, 타조 마필들과 번갈아가면서 동반훈련으로서 끈기 보강에 주안점을 둔 마필이에요.
예, 강구보. 예. 좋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도 뭐 능력 발휘하는 데는 자, 크게 이상이 없다.
이상이 없다. 예.
자, 8번 행운머니라는 마필은 자, 지금 말씀드린 끈기와 지구력, 자, 4번 같은 경우에 지구력, 그 다음에 6번은 끈기인데 이 모두를 보강하고 출전한 마필이 8번 행운머니입니다.
예. 좋죠. 예.
자, 조교의 완성도를 따진다면 출전 마필 중에서는 이번 경주는 8번이 가장 높게 평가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행운머니 하니까 이용호가 피가 토하네요. 지난번 레이스에서 림팜을 놓고 때렸고, 물론 복조를 돌려서 뭐 18배째 맞추긴 했지만은, 자, 이제 림팜에다가 컴플로는 이제 76배였고, 그 다음에 행운머니는 130배였는데, 너무나 아쉽게 졌죠. 림팜이 외곽 사행하면서. 자, 어쨌든 행운머니가 지금 좋아졌다. 두 가지의 양수겹장을 겹쳤다. 자, 18번 놓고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8 놓고 4번, 6번 말고 우리 유준상 팀장이 조교로서 볼 수 있는 마필 한 마필만 좀 뽑아주시죠.
자, 이번 경주는 뭐 조교로서 특별하게 눈에 들어오는 마필은 없고 일단 전개를 살릴 수 있는 5번 라온 킹덤이라는 마필, 자, 인기를 끄는데 이 마필까지는 그래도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되지 않냐 그래 판단이 됩니다.
예, 좋죠? 예, 선행마. 좋죠. 예, 좋습니다. 자, 7경주 8 놓고 84 주력 8에다가 5번, 6번 받치는 마건으로 자, 7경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깔끔하죠? 팬 여러분, 이렇게 마번을 제공함으로써 팬 여러분께서 딱 어떻게 적어 가신다 그러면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마 예상가가 많은 그런 예상 속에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엑기스를 찾아야 돼요. 예상가 엑기스를. 자, 바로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방송입니다. 자, 8경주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1번 마필, 6번 마필. 자, 일단 이번 경주는 되고요. 7번 167 조교 내용 좀 평가해 주십시오.
자, 1번 까칠한 공주라는 마필은 전개입니다. 자, 이번 경주 뭐 병합 조교로서 나름대로 전력을 다지는 모습인데 솔직히 조교에서 뭐 강하게 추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전개 선행. 네.
단지 이제 전개를 선행을 편안하게 받는다라면 가능성은 있지 않냐 그래 판단되고, 자, 6번 스페셜 샤이니라는 마필은 이번 경주 대비해서 동반훈련 시행하는데 이 마필은 좀 끈기 보강에 주안점을 두는 모습이에요.
그쵸? 네.
자, 코를 맞췄다 뺐다 뺐다 넣었다 계속해서 옆에 마루가 몸싸움을 하는데, 자, 그런 모습 속에서 실전에서는 분명히 한 발이 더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은 좀 관심권 마필이고, 뭐 7번 역대 최상이라는 마필도 의도적으로 지난번보다 강구를 좀 길게 몰아주고 단축구보다 좀 길게 끌어주면서 근력 보강에 주안점을 뒀는데, 무엇보다 30조 마방에서 유일하게 조교에서 자, 내용이 있는 마필, 정성을 들인 마필은 이 마필밖에 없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좋습니다. 역대 최상 우리가 이번 경주 한번 주력으로 삼아볼 마필이 되겠죠. 내용도 좋고 조교도 좋고 복귀로도 나옵니다. 자, 여기에 11번 마필과 그 다음 5번 마필, 여긴 좀 평가해야죠. 5번은 기수가 무섭고 11번은 직전경 입상을 했던 역시 능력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편성에서는 5번, 11번 조교내 어떤가요?
자, 5번 대장금이라는 마필은 지금 뭐 4착 당시에 걸음에 그때가 최상이었는데 이번에 다시 끌어올렸어요, 컨디션을.
최상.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때까지 그 당시 3전 전에 걸음까지는 가능하지 않냐 그래 판단되고, 자, 7번 체리피크라는 마필은 자, 이번 경주는 강도를 좀 올렸습니다. 특히 이제 마무리 때 한번 강하게 몰아주는데 의외로 탄력감도 좋아요. 이 마필이 좀 훈련을 좀 약하게 끌어가면서 단축구보로서 뭐 실전에서 걸음이 나왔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뭐 훈련 강도까지도 올려가면서 자, 패턴의 변화를 줬다, 조교의 변화를 줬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서울 8경주. 자, 6번 마필 아쉬웠던 직전 경주 레이스를 본다면 편성이 약해졌다. 선두권 전개 가능, 선입 전개 가능하다. 6 놓고 때리면서 6, 7, 6, 6에다가 1번, 11번 받치는 마권으로 자, 서울 8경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9경주 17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하면서 강력하게 한번 힘을 실어드리는데, 자, 이번 경주를 앞서서 자, 지난주 자, 9경주 자, 유준상 경마방송에서 제대로 홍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번 경주는 7번, 8번 강등당한 마필, 2군에서 내려온 마필 두 마리, 8번, 7번을 원투로 갑니다. 여기에 8 놓고 10번, 4번까지 안고 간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노리는 이유 중에 항상 불안한 인기마 아니면 노리는 관리마, 기본 능력은 있지만은 최근에 컨디션 난조로 고전을 했던 마필이 상태가 좋아졌을 때, 이럴 때 무조건 승부를 걸어드립니다. 근데 이번 경주는 불안한 인기마가 최저 배당을 형성하는 불안한 인기마가 출전해 있어요. 이건 싸그리 한번 날려놓고 시원하게 지워놓고 실전 배팅에서 받치지도 않습니다. 시원하게 날립니다. 깜빡이를 이 정도까지 유준상이 자신있게 지워드릴 수 있는 힘이 어디입니까? 그 원천이 어디입니까? 조교예요.
자, 이번 경주 최저 배당 없다. 자, 이번 경주는 유준상 믿고 한번 압축이 가능한 경주입니다. 지금 뭐 제가 지난주 방송을 방금 들으셨듯이 뭐 999 노리는 그런 경주는 아니에요. 노릴 땐 노립니다만은 이번 경주는 압축해서 때릴 수 있는 승부 경주다라는 거죠. 자, 이번 경주 유준상, 이번 경주 웬만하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구경주 책임지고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조교다. 이것이 유준상이다. 유준상 믿고 한번 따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울식 경주입니다. 자, 지난주 경마에서 25개 경주를 적중을 하면서 자, 이제 다적중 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적중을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적중 하나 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힘듭니까? 적중 안 한 쓰레기 예상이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 뭐 1, 3등 맞춰갖고는 맞췄다 올리고, 3복승이 맞췄다 올리고, 3쌍 맞췄다 올리고, 이거 전부 다 쓰레기들입니다. 그건 안 됩니다. 4배를 맞춰도 정확히 맞추는 게 돈을 찾는 거죠. 환급 창구에서 안 맞춘 마번 돈 줍니까? 10원도 안 줍니다. 400원, 700원 제발 맞춰라. 그게 바로 이영호의 부르짖음입니다. 그래서 맞추는 예상으로 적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또한 2번마 완전 무결을 축으로 공략하지 않겠습니다. 자, 요런 정도 힌트를 드리면서 10경주 이영호 A급 승경주 많은 성을 기대하면서 자, 적중으로 주력 적중으로 팬 여러분께 승리를 같이 역시 나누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자, 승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울 구경주는 유준상 팀장의 A급 승부경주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A급 승부경주 반짝반짝이를 때리기 위해서 A급을 선택하지 않는다. 그게 얘다. 케이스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많은 성을 기대합니다. 반드시 적중으로 보답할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10경주로 넘어갑니다. 아, 10경주는 또 이영호의 승부경주 A급입니다. 지난주 A급은 조금 실패했습니다. 장산제왕을 놓고 때리지를 못해서. 자, 금주 토요경마 10경주 A급 반드시 주력 적중으로 보답토록 또한 하겠습니다. 11경주로 넘어갑니다. 1800m 국산 3군 핸디캡 경주. 자, 유일하게 오늘 11개 경주 중에서 강축이 조금 서 있다라고 별표 표시할 수 있는 마필 딱 하나 나왔는데 그게 바로 11, 9번이죠. 국산 3세의 이제 앞으로의 자, 서울 국산 3세의 대표마. 자, 9번마 조교는 어떤가요?
자, 이 마필은 뭐 지구력 보강을 했고 또 주폭이 의외로 이 마필은 좋은 가운데 힘이 있어요.
예, 주폭의 힘이 있다.
힘빨이 상당히 좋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편성이라면 전개 상관없이 자, 인정을 해야 되지 않냐 그래 판단이 됩니다.
예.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조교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조교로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중저배당도 볼 수 있지만은 고배당 전혀 보지 않은 마필을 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난주에서 절묘한 선택에다 스토마트였죠. 절묘한 선택은 인기 3위권의 마필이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강급된 스토마트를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그게 자, 이제 우리 인탐이 그거를 잡아냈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조교의 힘이 아닐까 싶네요. 많은 성을 기대하면서 자, 이번 경주는 파이널 보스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2위권이 지금 혼전이죠. 자, 3, 5, 6, 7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자, 3번 그린피는 조교빨이 좋습니다.
예, 조교빨 좋다.
자, 주행이 부드러운 마필이에요.
자, 5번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 지구력 보강에 주안점을 뒀는데 지난번에 좀 실망을 했던 마필입니다.
그렇죠. 예.
컨디션은 지난번에 이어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 말씀을 드리고, 자, 6번 카원이라는 마필은 조교 자체가 다운이 돼 있어요. 이건 이제 마방으로 옮기면서 옮긴 것보다는 이제 47조가 해체가 됐기 때문에 이제 위탁하는 상황인데, 자, 이 마필 자체가 훈련 내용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지난번에 훈련으로 내용으로 들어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7번 금순이 검지가 조교 패턴에서는 승부가 걸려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제대로 된 조교를 어떻게 보면은 능력 마필인 9번보다 조교 자체로 내용을 본다라면 7번이 가장 좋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뭐 기타 마필은 무시하기로 하고요. 일단 고 마필 두 개 정리하는데 카원만 우리가 감량이점이라든가 딱 우리가 지금 여기에 베팅하기가 좋습니다. 아, 용근이 탔고 감량이 멋지고 기록 자체도 1초만 땡겨주면 오는 거고, 자, 여기에 그냥 카원에다가 목맬 수가 있죠. 우리는 그렇지 않아서 냉정해야 됩니다. 자, 9 놓고, 자, 9번, 7번 주력 9에다가 3번, 5번 받치면서 11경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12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12경주를 마무리 짓고요. 1호 경마는 이영호는 하지 않습니다. 이영호는 자, 유준상 팀장과 함께하기를 당부드리면서 12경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경주. 아까는 뭐 우리 오늘 중에서 충마가 있는 경주로 말씀드렸고 오늘 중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1번부터 12강 체제 12마리가 다 됩니다. 자, 일단은 이번 경주, 자, 인기를 끌 마필이 일단은 3두인데 6번, 11번, 12번, 9번. 자, 4강 6, 9, 11, 12. 자, 간단하게 평해 주시죠.
자, 6번 파랑주의보는 조교 강도를 올려가면서 나름대로 좀 신경을 썼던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만약에 이제 전개를 좀 편안하게 풀어준다라면은 이 마필 1400에는 강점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도전이 가능하지 않나 판단되고, 자, 9번 러시포스는 지난번보다 말은 분명히 좋아졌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얼마만큼 이제 타임을 잡아줄 것이냐, 이게 관건이지 않냐 판단되고, 10번 광복 72라는 마필, 자, 지난번부터서 조교가 좋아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 내용도 좋습니다.
그렇죠. 예.
뭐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도 경쟁력은 갖춘 마필이다.
네. 그렇죠.
자, 11번 원더볼트, 어떻게 보면 사이즈 싸움으로 따진다면 얘가 제일 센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최근에 지금 인기를 몰면서 선전하지 못한 아쉬움은 있는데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 내용 여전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자, 여기 지금 12번 빛의 정상이라는 마필. 자, 이건 지금 아마 인기를 상당히 많이 끌 거예요. 부산 대상경주에서도 입상했던 마필인데 이 마필은 컨디션이 좋지는 못해요.
네. 예. 그렇죠. 예.
지금 목이 높아져 있습니다.
약다운.
목 놀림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몸싸움이든 어떤 전개를 풀더라도 좀 위험한 인기말을 뽑는다면 저는 12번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조금 관심의 마필이 하나 있는데요. 조교를 파악하고 해야 되겠습니다. 4번마 무대제. 감량이점이 무엇보다 좋고 그랑프리에 출전했었고, 자, 언비터블이란 마필과의 착차가 없었고 그것도 51을 달고. 자, 무대제는 조교 내용이 어떤가요?
자, 이 마필은 앞이 좀 높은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심한 배를 얼마만큼 잘하냐, 앞선에서.
그렇죠? 예.
자, 이번 게 좀 만약에 이 마필이 욕심을 낸다면 좀 위험 소지는 있어요. 왜냐면 자, 6번을 따라잡으려고 욕심을 냈을 때는 분명히 부러질 소지는 있고, 욕심 없이 차분히 내선 정리를 한다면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선행을 못 나가죠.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12경주 이렇게 정리하죠. 11번 놓고 때리면서 자, 6번, 9번, 10번 여기에 복병마 4번까지 공략이 됩니다. 11번 놓고 때리면서 자, 6번, 9번, 10번, 4번 이렇게 공략하면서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개 경주 풀이에 들어갔어요. 어떠셨는지요? 자, 화끈한 예상이고 각설하없고 자, 잡설이 없는 예상입니다. 뭐가 시국이 어떻고 누가 조교사가 어떻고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오로지 적중, 오로지 승리, 오로지 황금 창구에 수를 쏘는 거, 요것만 남아있습니다. 팬 여러분, best of best 경마왕은 앞으로 날로 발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